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융딜라맨입니다. 이번에 영상 찍어놓기 잘했네. 일단 현재 상황이 일단 그 리투아니아 2부 리그를 뛰셨던 이민희 선수라고 계시거든요. 그분이 저 이제 팔로우 하시고 저도 이제 팔로우 하고 있어서 그분한테 부탁을 좀 했어요. 솔직히 말해서 좀 알아봐달라고 하니까 일단 감사하게, 정말 감사하게도 도와주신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그렇게 알아봐 주신다고 하셨고, 그리고 대박인 건 지금 스웨덴 2부에서 연락이 왔어요. 관심 있다고. 그래서 일단 저도 지금 답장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 운동 어땠어요?
힘들었어요.
왜요? 오늘 좀 했어요?
아니요, 항상 힘들어요, 여기는.
아, 왜요? 빡세게 운동해요?
네.
근데 그 정도는 다 하잖아요. 티스텔이 제일 빡셌던 거 아니에요?
여긴 다 빡세요, 덴마크는.
아, 그래요? 나 스웨덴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냥 지금 무작정 가는데.
뭐 시간도 남으니까 그냥 뭐 여행 겸해서 간다고 생각하고.
네. 맞아요. 내일 우리 2박, 그러니까 2박 아니다. 무박 3일 해야 돼요. <laughs> 그.